질문 한두 가지만 좀 받고 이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나씩 좌우명을 가지고 있잖아요. 회장님이 가지고 계신 좌우명이 무엇이며 앞으로 3, 40년 후에 가족이나 지인들한테 어떤 분으로 기억에 남고 싶은지 그거를 조금 듣고 싶습니다.
내 인생의 최초의 날이자 최후의 날이다. 오늘 일에 최선을 다하라. 내일은 끝없는 내일이 있을 뿐이다. 이게 제 좌우명이에요. 그 어떤 뭐 책에 스티브 잡스가 자기가 19살 때 어떤 이런 글귀를 이게 근데 그 글귀를 읽고 자기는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그 글귀를 생각한다고 그래요. 왜 오늘이 내 인생의 최초의 날이자 최후의 날이다. 이것도 상극이죠. 자, 우리가 작심삼일하는 게 있죠. 연초되면 아, 나 금년 담배를 끊어야지. 이제 술을 조금 먹어야지. 이제는 뭐 운동을 열심히 해야지. 이때 한 3일은 잘 지킵니다. 그날, 그 다음에 또 힘들죠. 근데 처음 그날, 다짐한 그날에 그 마음을 가지자. 내가 어떤 약속을 하든지 처음은 지키자. 그 처음 다짐한 그 최초의 의미. 최후의 마지막은 내가 오늘 살고 이 세상을 떠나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느냐. 이판사판 내가 뭐가 겁나느냐 말이야. 오늘 오늘만 내일 되면 내가 죽는데 뭐가 두려워요? 두려움이 없어요. 최초라는 것은 내가 처음 할 때 그 결심, 그 다짐을 가지는 거고, 마지막은 내가 뭐 두려울 게 뭐가 있냐. 항상 저는 그럽니다. 어떤 일 할 때 start first perfect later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해. 이 시간 시작 생각하면 하란 말이야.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면은 내일 되면 또 내일은 또 있어요. 아이, 내일 하지 뭐. 또 되면 또 내일 또 하지 뭐. 내일 또 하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일은 끝없이 끝없는 내일이 있다.
여러분, 이거는 유태인의 상술, 유태인 탈무드에서 나온 이야기하고 유태인 상술은 책에서 따놓은 그때 보고 딴 글이에요. 근데 우리 불교예요. 부처님과 선문선답하는 게 있습니다. 제자가. 부처님은 뭐 모든 걸 다 아시는 분이니까. 부처님, 제가 죽어서 극락에 가겠습니까? 지옥에 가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부처님은 다 아니까. 뭐 부처님은 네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봐라. 네가 지금 극락에 갈 행동을 하고 사는지 지옥에 갈 행동을 하고 사는지 그건 네가 더 잘 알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내가 원래 신년 이제 좀 내년에 내가 사업 올해 좀 잘 풀리겠는가? 점쟁이 찾아갑니다. 네, 저 원래 좀 일 좀 잘 되겠습니까? 뭐 점쟁이 막 이야기해 줍니다. 그게 믿을 게 아니라 저 찾아오세요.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행동을 봐라. 내가 돈 벌 행동을 하고 있는지 성공할 행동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실패할 행동으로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응? 내가 더 잘한다 이거야. 그렇듯이 항상 오늘 하루 이 살아가는 이 하루가 내 인생의 최초의 날이고 최후의 날인 거야. 오늘 이 순간이, 응? 최선을 다한 거다. 그것이 미래의 나의 모습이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잘 들었습니다. 내 인생의 최초의 날이고 최고의 날이다.
최후의 날이다.
최후의 날이다. 아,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이 시간에 저 사회자의 권한으로, 재량으로 즉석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뭐 어떤 거.
네.
<laughs>
K마트는 나에게 땡땡땡이다.
뭐 저한테 운명이죠.
아, 그래요.
예, 운명과 같은 거죠.
그러면 뭐뭐 디비 때문이다.
운명처럼 만났는데요. 만나가지고 지금 이제 뭐 그 외에 다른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시군요. 그러면 더 강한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아내는 나에게 땡땡땡이다.
아내는 나에게 로또와 같다.
땡땡땡이기 때문이다.
로또가 참 잘 안 맞죠? 잘 안 맞지만 저한테 행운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입니다. 저 집사람 만나기 전에는요, 처음 만날 때요, 저는 정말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만난 사람입니다. 제가 잘 나갈 때 만난 거죠. 젊은 여자니까. 천만에요. 제가 어느 순간 한국에서 저는 많은 굴곡이 있었어요. 그게 다 이제 성공의 어머니가 됐는데, 그 굴곡 제가 한때 한국에서 크게 사업하고 하다가 큰 모험을 하다가 탁 바닥에 떨어지고, 또 제가 혼자 있는 시기에 아주 이제 어려운 시기에 운명처럼 만났는데요. 만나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 애는 이제 대학교 지금 오늘 저 들어가 있는 유창이가 미국에서 이제 대학 3학년을 다니고 있는데 한 20년 전에 만났는데 그때 내가 상당히 어려울 때였어요. 그래서 저 여자를 만나고 내가 잘 됐으니까 로또 아니에요? 한 20년 전에
그 대화를 나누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회자가 그 노인 부인에게 그 남편이 뭡니까? 이렇게 땡땡땡 이야기 대답을 하라고 하니까 이 부인이 하는 말이 원수 그랬어요. <laughs> 사회자 입장에서는 천생배필이라든가 이런 대답을 상상하고 그 질문을 했는데 원수 그러고 남편이 뭐 원수 그러니까 아니 난 넉자를 한번 해보세요. 너 네 글자라고 하니까 한참 생각하더니 평생 원수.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아이고.
사실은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뭐 다, 그 마쳤습니까? 또 뭐 있습니까?
예, 예, 예. 이제 아니 없습니다, 이제.
예, 여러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실은 오늘 제 친구가 저 아주 고등학교 때 친구입니다. 박상원이라고, 박상원 교수, 탤런트 박상원 들어와 있습니다. 잠깐 한번 내 이야기 들어봤지? 박 교수 한마디 좀 평가 좀 해주시오.
박성훈 씨.
어, 어이구.
어디 계시노?
아, 저 밑에 계시네.
모래시계. <laughs> 예, 소리, 음소거 해주시고. 소리가 안 나요.
소리가 안 들려.
좀 키워줘요.
마이크 켜주라고.
교수 연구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본인이.
오늘 제가 학교 수업이 잠시 후에 있어서 그 고상구 회장님의 그 얘기는 참 오랫동안 제가 이제 곁에서 들었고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는 정말 그 살아있는 실패였었고 또 생생한 실패였었고 지옥 같은 고통 속에 있는 실패였기 때문에 그 속에서 성공을 의식하고 성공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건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존경하는 그 친구고 또 아까 뭐 초격차, 초스피드, 또 자존심을 넘어선 자존감, 또 1등을 넘어선 인류 정신은 저희 계통하고도 다 이렇게 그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더욱더 그 생생하게 들었고요. 오늘 지금 이 시간을 함께 하시는 세계에 계시는 많은 그 우리 한상님들, 정말 그 지연, 학연을 넘어선 정말 참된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코리안 드림의 주인공들이 아니신가. 그래서 한국에서 지연, 학연과 더불어서 비즈니스를 해나가시는 분들보다 더욱더 외로운 그런 성장 스토리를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 같아서 정말 그 건강을 빌고요. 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고상구 회장을 통해서 그 750만 재외동포청의 필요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절감하고 있고, 또 우리 이번에 세계 한상대회를 잘 치러내신 우리 김전배 회장님도 정말 파이팅 하시고, 제가 우리 고상구 회장님을 통해서 많은 한상들을 알게 됐어요. 우리 박종범 회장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을 제가 뵈면서 정말 파이팅 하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아까부터 처음부터 계속 들어와 계셨는데, 이제 시간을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박남종, 오늘 베트남 분들이 많습니다. 박남종 회장님도 또 신화창조, 차별화 현실화 인류기업 성장을 기원한다고 해주셨고, 우리 정성덕 회장님 참 샌프란시스코 많은 분들 초대해 주셨는데 시간 관계상 오늘은 학생 중에서 누구 질문 있으면 채팅방에 나 누구 손 한번 들어줘서 저한테 좀 신호를 보내주시고요. 마무리를 해야 돼서 우선 우리 현장에 우리 김전배 회장님, 사실은 정말 금년에 세계 한상대회 얼마나 큰 일입니까? 성공리 잘 치르셨는데 다른 분들 질문 받는 사이에 여기 현장에서 한 두어 분만 말씀 듣고, 그리고 줌에 한두 분 듣고, 그리고 이제 우리 두 이사장님, 의장님 말씀 듣고 이제 그래서 한 35분쯤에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 <clears throat> 고상구 회장님은 제가 아까쯤에 우리 박상원 씨가 말씀하신 학연 지연을 떠나서 우리가 객지에서 이렇게 만나서 같이 친구로 지내고 있는데, 아까쯤에 그 불나는 장면을 보고 정말 울컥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바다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저도 배가 불이 나면은 끌 수 없는 그런 경우도 몇 번 당해봤는데, 그럴 때 저걸 다 이겨내고 하는 것 보니까 참 이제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아, 불나면 그 다음에는 잘 된다. 속담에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래서 잘 된 것 같고, 너무나 우리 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또 웃고는 있지만 웃어도 웃는 게 아닙니다. 우리 박정부 회장님, 저 러시아의 전쟁 때문에 가장 직격탄을 맞으셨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이렇게 열심히 해서 항상 참석해 주시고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우리 박종범 회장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훌륭하신 고상구 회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그거를 다시 이 각오를 다져서 이렇게 성공의 역사를 써오신 우리 고 회장님 정말 존경합니다. 근래 그러니까 기업의 지속 성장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연 환경, 자연 보호, 그 다음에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윤리 경영, 다른 말로 표현하면 ESG 경영이 지금의 이제 화두입니다. 세계적인. 그 ESG 경영에 대한 우리 회장님의 비전, 그 다음에 우리 K마켓에 지금 이제 하시고 계시는 그런 어떤 그런 구체적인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질문입니까? 예, 사실은 저는 젊어서부터 20대부터 그 제시라는 청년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거기에서 참 정말 아름다운 글귀를 저는 또 배웠습니다. 봉사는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업이다. 저는 지금도 그 이야기를 항상 되새기고 있습니다. 인류의 가장 우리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업은 봉사에 있는 거죠. 남들에게 봉사하는 것. 저희 K마켓은 이 CSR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오늘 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회사의 워크샵들, 아이디어 콘테스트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참 좀 들어서 도움이 될 이야기 같은데 이런 사회활동을 통해서 사실 코로나가 발생하자마자 맨 처음 베트남에 쫓아가서 베트남 조국 전선에 기부한 회사가 바로 제 회사예요. 17만 불, 그 당시 현금 10만 불과 물자, 구호물자 7만 불 해서 17만 불을 가져가고, 호치민에 우리 코로나가 막 확산돼가 교민들이 백신 때문에 두려워할 때 호치민 교민사에 10만 불, 그래서 한 50만 불 이상을 저는 코로나 때 기부를 했습니다. 하고 그 외에 많은 기부 활동합니다. 그래서 베트남 언론인 협회, 한국은 언론인 협회가 여러 가지가 여러 군데가 있지만 베트남 언론인 협회로부터 우리가 코로나 위기 때 가장 많이 도와준 기업에서 그 감사패도 이제 받기도 하고, 또 코로나 때 세금을 잘 낸 기업에서 또 이거 참 유통이 세금 잘 냈다고 상 받기는 어려워요. 그 세금을 잘 낸 기업에서 이 베트남 국세청으로부터 또 이 감사패를 받고, 그러니까 기업은 사회적인 이런 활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어려운 평사에도 저희들 전 직원, 저는 봉사활동을 저희들만 가는 게 아니라 전 직원들 같이 갑니다. 왜? 함께 해야 된다.
그래야 그애들도 현장에서 보고 같이 참여하면서 그런 마음들이 우러나오면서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서 돈만 벌어가는 기업이 아니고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일을 하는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저는 많은 베트남 그림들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한 수집가입니다. 그다음 작가들의 많은 그림도 수집하고 있는 이유는 지난번 내가 아주 귀한 그림을 하나 내가 구했는데 작가가 이건 팔지 않는다. 이건 내가 죽어도 우리 가족들이 갖고 해야 되는, 자기가 팔 수 없는 그림이다 하는 걸 박노한 대사님 동원해서 그 그림을 샀습니다. 집 만찬 초청해서. 자, 이걸 내가 재산 가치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다가 너 나라가 기증할 거다. 저는요, 많은 그림들 갖고 있는 이유는 이걸 이 나라에 돌려줄 거예요. 저는 하도 많이, 베트남에서도 하도 많이 해서 이건 내가 안 돌리면 사기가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도 유명 작가들 그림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제하고 친한 대학 교수님께서 하는 말이, 아, 미스터 고, 네가 갖고 있는 그림 돈 많이 될 거야. 좀 팔면 돈 될 거야. 이런 소리 하는데 저는 돈 되면 될수록 좋죠. 왜? 내가 기증할 수 있는 가치가 더 높아지니까. 저는 어제 강의할 때요, 저희 회사 CSR 사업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 강의 시간이 짧기 때문에 내 회사 자랑은 뭐 하는 거 없고, 오히려 하나 더 여러분들이 배워 담아갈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하는 거죠. 저희 회사에 이제 대표적인 게 뭐냐, 아이디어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우리 회사의 문제는 누가 제일 잘합니까? 회장이 내가요? 사장이요? 부장이요? 천만의 말씀. 그 현장에 일하고 있는 저거들이 제일 잘 알아요. 우리 회사의 매장의 문제는 매장 직원들이 더 잘 알아요. 물류센터의 물류센터 직원이 더 잘 알아요. 구매팀은 구매팀이 저거가 더 잘합니다. 그럼 워크샵을 통해서 이 직원들의 아이디어 콘테스트, 너가 네 부서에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전부 만들어내서 해결 방안을 갖고 온다. 그걸 가지고 1등 항공 예약해서 상품 푸짐하게 막 줍니다. 막 이렇게 걸어놓고 하면 자기들이 다 우리 부서는 이게 문제고 이렇게 해서 이 개선 방안 해가지고 그럼 1등, 2등 뽑아서 TF팀을 구성해서 그걸 해결하는 데 대해서 회사가 전폭 지원해주고, 이런 것들이 이하원 우리 회사는 너가 스스로 고쳐나가라. 회사 속에서 이렇게 고쳐 이거 해 저거 해가 아니라 너가 스스로 너 문제점은 너가 더 잘할 거 아니냐. 그럼 너 문제점 너가 찾아내서 그 어떻게 하면 고칠 것인가. 이걸 방안을 해서 고쳐내라. 그러면 회사가 그렇게 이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함께하는 회사를 만들어나가 정신, 사람은 월급 많이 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해보니까요, 월급 많이 주고 복지만 잘해줘도 그거는 당연히 기업이 해주는 거고요. 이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건드려주지 않으면요, 절대 능률과 회사가 바라는 방향으로 성공 가도록 달릴 수가 없습니다. 돈 많이 주고 복지 잘해주고 이거는 당연히 회사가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만 가야 될 정신을 건드리고 마음을 쳐주는 거, 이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뭐 한다 뭐 이런 자랑 안 합니다. 교육을 자랑합니다. 교육. 우리 회사는 교육장이 회사 사무실보다 더 큽니다.
강당이 교육장이 회사 사무실한 2배가 넘어요. 교육을 시켜야 돼요. 교육이 최고다. 그 교육은 함께 해야 되고 우리가 그냥 막 교육이 아니라 너희들이 직접 회사를 변화시키고 바꾸는 주체다. 이런 교육이죠. 교육은 한 번만 되는 게 아니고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되어 있다. 그 교육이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저희들이 예정된 시간은 이제 3분이 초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객석에서 아까 뭐 설교장 회장님 질문 안 하셔서 아니면 좀 마무리를 좀 할까 싶은데 한 말씀. 예, 예.
2008년도에 우리 액세서리가 중국에서 조금 이전을 고민할 때 하노이에 제가 공예품협회 회장으로 있으면서 하노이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여러 번 방문하면서 거기 투자 여러 번 환경들을 살피면서 다녀왔거든요. 저도 그때 갔었으면 하노이에 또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 회장님께서 주신 저는 지금까지 액세서리를 해오고 있지만 신규에 대한 고민을 이제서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실패가 성공으로 가는 그 계단으로 이렇게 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좋은 지침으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참 다시 생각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옛날 사자성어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괄목상대라고, 눈을 비비고 다시 쳐다보고 상대하게 됐다라고 하는데, 고 회장이 또 이런 면을 내가 잘 모르고 있었구나. 그래서 나뿐 아니라 여기 참석하신 많은 분들.